자, 옆에 있는 양파님께서 대사 좀.
어, 안녕하세요. 저, 아야.
아니, 그냥, 이거, 아,
어, 저 친구로 새로 나왔어요. 고매문 아니지만 한 개 찍어볼게요.
고매물어, 임마. 고매 해볼래?
같이 할,
해봐.
해봐?
여기 양파 있는 거 이거 봐. 야, 이것 봐.
자, 알았어.
야.
야, 포켓몬은 손에 얻었어? 이 근처에 포켓몬 트레이너가 없어서, 포켓몬 트레이저가 없어서,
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나도.
나도 트레이너 됐음.
나도 지루하거든, 이거든.
나
이거 봐.
액정 때문에 잘 안 보여.
나도 지루하거든?
나도 지루하거든?
응?
아, 또야? 에?
아니, 네가 A 누르면서 계속해.
에헤?
A?
점점점점? 베리란 사람이 포켓몬 준다고, 포켓몬을 준다고? 정말이야? 뭐야 이거? 화면이 꺼졌어. 이거 왜 이래?
왜 꺼, 이 새끼야!
난 껐어 이 새끼야.
내가 걔 베리사람 포켓몬을 준다고 정말이야? 어, 뭐야. 양파 여동생. 이제 가수님, 포켓몬을 받으면 꼭 소중하게 대해줘요.
에헤. 맞아? 좋아, 너 포, 내 포켓몬을 받으러 가자. 내겐 할 말이 있어. 할 일이 있어.
그걸 위해.
그걸 위해 파트너인 포켓몬 외에도 파트너의 포켓몬 외에도 의지할 만한 사람이 필요해. 그래, 너야 바로 너. 넌 센스 좀 있을 것 같아, 같으니까.
아, 내가 빨리 이렇게. <coughs> 넌 먼저 집에 가 있어. 네, 오빠. 안녕, 가스리님. 좋아. 별이란 사람을 찾아라. Let's go! 너 어디로 가야 돼? 이씨, 존나 빨라. 존나 이거 포켓몬에서는 집을 함부로 들어가도 뭐라 안 해, 이거는.
그러니까.
개부러워, 이런 거는.
그냥 집 털어도 아무 말 안 해.
해보고 싶지. 잠깐 자를게요.